레드 컬러가 사진을 찍었을 때 가장 사진빨이 잘 받는 컬러예요. 정말 여배우 느낌이 나는 원피스인데요. 안녕하세요. 발리비키 디자이너입니다. 뜨거운 여름이 가고 선선한 가을이 왔는데요. 요즘은 여름 휴가 시즌이 아니어도 휴가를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휴가 가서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는 발리비키 비치원피스 베스트 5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입어보면 좋겠지만 오늘은 저보다 몸매가 훌륭한 마네킹 씨를 모셨습니다. 짜잔! 이 원피스는 발리비키 비치원피스 부동의 1위입니다. 저희 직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컬러가 레드 컬러인데요. 레드 컬러가 사진을 찍었을 때 가장 사진빨이 잘 받는 컬러예요. 이 원피스의 레드 컬러는 되게 촌스럽지 않고 쨍한 레드 컬러여서 얼굴이 되게 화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원피스는 허리 라인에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를 되게 잘록해 보이게 해주고 허리선도 이렇게 되게 높게 잡혀 있어서 입었을 때 비율이 되게 좋아 보이게 해주는 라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이 뒷모습입니다. 이렇게 11자 어깨끈이 되어 있고 뒤에 이렇게 리본이 되어 있어요. 이 리본은 이렇게 풀어서 묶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묶어서 허리 라인을 더 잡아주고 러블리한 느낌을 연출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 원피스는 뒤에 이렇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사이즈에 상관없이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요. 가슴 라인이 V라인으로 파져 있는데요. 발리비키에서 판매하는 누브라랑 같이 착용하면 아주 좋아요. 이렇게 암홀 라인도 깊게 파지지 않아서 누브라가 옆으로 튀어나올 걱정도 없습니다. 원단이 엄청 찰랑찰랑한 원단이어서 바다에서 입었을 때 실루엣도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이렇게 엄청 신축성이 좋아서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이건 안감이 없는 혹겹 제품인데 전혀 비침이 없는 원단이어서 되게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안에 박음질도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기장은 무릎 아래로 떨어지는 기장이라서 사이트에서 착용한 모델은 키가 168인데 무릎 아래 기장이고요. 저는 키가 158인데 실제로 착용했을 때 종아리 중간 정도로 떨어지는 기장이에요. 이 원피스는 쨍한 레드 컬러로 실제로 입었을 때 가장 예쁜 원피스입니다.
2위는 볼륨업 X홀터 맥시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여배우들이 입는 드레스 느낌이 나는 원피스인데요. 우선 원단이 엄청 부드러워서 착용했을 때 느낌도 너무 좋고 물에 금방 마르는 원단이라서 비치에서 입기도 너무 좋아요. 이 원피스는 가슴 부분이 이렇게 많이 파여서 가슴이 보일까봐 걱정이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가슴 부분의 원단이 엄청 넓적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발리비키에서 판매하는 누브라랑 같이 착용해 주시면 부담 없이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축성도 엄청 좋은 원단이에요. 이렇게 뒤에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스트랩이 되게 길게 되어 있어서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세 가지 방법으로 연출할 수 있는데요. 제가 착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halter neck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스트랩 부분을 이렇게 목 뒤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목 사이즈에 맞춰서 리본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halter neck 스타일은 과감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방법은 X포인트입니다. 긴 스트랩을 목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고요. 이 목 부분에서 X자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허리에서 한 번 더 이렇게 크로스 해주시고요. 뒤에서 리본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이렇게 뒷라인을 잘 잡아줘서 등살을 잘 가려주고 허리 부분을 한 번 더 잡아줘서 허리를 더 잘록하게 보이게 해줍니다. 세 번째는 꼬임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스트랩을 뒤로 넘겨주시고요. 이 뒷부분을 이렇게 꼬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꼬아주시고 또 앞으로 해서 여기서 한번 또 잡아주시고 뒤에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뒷라인을 돌돌 말아서 묶어주시면 조금 더 고급져 보이고 섹시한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블랙이랑 핑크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
핑크 컬러도 촌스럽지 않은 인디 핑크 컬러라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휴가 가서 이 원피스 하나만 있어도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가성비 좋은 원피스입니다. 팜므 러플 미니 원피스는 오픈하자마자 문의가 엄청 많았던 원피스인데요. 우선 이렇게 소매 부분에 프릴이 달려 있어서 팔뚝살을 자연스럽게 가려줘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슴 부분이랑 단에도 프릴이 달려 있어서 가슴도 커버해주고 엉덩이나 허벅지도 커버해줘서 몸매 커버까지 되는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랩 디자인으로 허리에서 사이즈를 조절해서 입는 거기 때문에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아요. 조직감 있는 원단이라서 착용했을 때 몸에 달라붙지도 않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고급 제품인데도 비침이 없어요. 레드 컬러가 촌스럽지 않은 레드 컬러에 장꽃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로 입기에 좋은 원피스입니다. 이렇게 팔뚝살도 가려주고 노출이 많지 않아서 저도 데일리하게 즐겨 입는 원피스예요. 제가 키가 158인데 실제로 착용했을 때는 허벅지 중간 정도로 오는 길이입니다. 키가 크신 분들은 착용하셨을 때 조금 치마가 짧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이 원피스가 인기가 너무 많아서 롱 버전도 제작했어요. 짠! 이렇게 롱 버전은 키가 크신 분들이나 짧은 원피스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릴게요. 색상은 미니 원피스는 레드 컬러가 있고요. 롱 버전은 블루와 옐로우 두 컬러가 있습니다. 두 가지 상품의 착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원피스를 착용하실 때는 이렇게 안쪽에 홀이 있어요. 이 홀에 반대쪽 스트랩을 끼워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허리 사이즈에 맞춰서 여기서 이렇게 리본을 묶어주시면 돼요. 4위는 여자라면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블랙 미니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반전 포인트가 있는 원피스인데요. 앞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A라인으로 떨어지는 깔끔한 원피스인데 이렇게 뒷모습이 반전 포인트가 있어요. X 스트랩으로 포인트를 줬고 코르셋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허리 라인은 잘록하게 더 잡아주고 허리를 날씬해 보이게 해줍니다. 허리 라인이 이렇게 높게 잡혀져 있어서 착용했을 때 다리 라인도 굉장히 길어 보이고요. 플레어지는 치마 밑단으로 활동하기도 편하고 시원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키가 158인데 실제로 입었을 때는 무릎에서 조금 위로 올라오거든요. 키가 크신 분들은 허벅지 중간 정도로 올라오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플레어지는 라인이라서 크게 불편함 없이 착용하실 수 있어요. 착용하시기 너무 불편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이렇게 허리 옆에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입고 벗고 할 때 정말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가슴에 귀여운 셔링 포인트도 잡혀 있어요. 얇은 원단이 아니라서 착용했을 때 비침도 없고 몸에 달라붙지도 않아서 시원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컬러도 심플한 블랙 컬러라서 샌들이나 운동화에도 다 잘 어울려서 데일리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인기가 좋은 원피스입니다. 5위는 누가 입어도 핏을 보장하는 플로럴 백스트링 트임 원피스입니다. 화사한 옐로우 컬러로 사진을 찍었을 때 얼굴을 더 생기 있어 보이고 환하게 만들어줘요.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뒷라인입니다. 지그재그로 스트랩이 되어 있어서 허리 라인을 더 잘록해 보이게 해주고요. 뒤에 밴딩이 있어서 착용했을 때 들뜸 없이 이렇게 잘 잡아줍니다. 롱기장의 원피스를 입으시면 걸어다닐 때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양쪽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걸어다닐 때 불편하지도 않고 시원하고 선미도 섹시하게 노출해줄 수 있습니다. 밝은 컬러라서 안에 비칠까봐 걱정하시는데요. 가슴부터 허벅지 중간까지 안감이 들어있어서 비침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저는 키가 158인데요. 이 옷을 실제로 착용했을 때는 발목 기장까지 오더라고요. 사이트의 모델은 키가 168인데 착용했을 때 발목에서 한 뼘 정도 올라가는 기장입니다. 허리선이 높게 잡혀져 있어서 착용했을 때 다리가 길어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이게 해줘요. 이렇게 좀 찰랑찰랑한 원단이어서 착용했을 때 약간 차려입은 듯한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어요. 뒷라인이 포인트인데요. 스트랩을 조정할 수 있어서 이렇게 X자로도 연출하실 수 있고 11자 모양으로도 연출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몸매에 맞춰서 사이즈도 조절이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뒷모습이 과감한 원피스는 평소에 입기 너무 힘들잖아요. 휴가 가서 꼭 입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행 가서 입을 수 있는 원피스 5가지를 알아봤는데요. 나에게 맞는 원피스를 찾아서 즐거운 휴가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